안녕하세요. 오늘 저랑 같이 해볼 이야기는 반려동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마 고양이나 강아지, 그 밖에 반려동물과 함께 하시는 집사님들의 제일 고민은 아마 아이들의 건강일 겁니다. 동물병원에서 주기적으로 백신이나 항체검사, 검진 등을 하고 있으실 거지만 원칙적으로 아이의 유전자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었죠. 최근에 유전자 분석 서비스가 핫하길래 저도 한번 신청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박스로 배송이 되었는데요. 우선 저는 두 마리의 고양이 집사고요. 페르시안 아들과 코숏 딸과 함께 하고 있는 이묘 집사입니다. 두 마리 다 성향도 다르고 영양제도 따로따로 좀 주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성향이 다른 것 같고요. 병원을 가도 좀 아들은 스트레스성 질병인 방광염이나 위염 쪽을 많았고, 딸내미는 음, 식탐으로 토한 적 빼고는 병원을 간 적이 아직은 한 번도 없었네요. 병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이 품종의 아이는 어떠어떠한 병이 생길 가능성이 있다. 조심해라. 가능성. 이 가능성에 대해서 어떤 항목의 가능성이 있는지 좀 더 미리 알 수 있다면 나중에 아이가 아프고 나서 후회하는 일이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제 소중한 반려동물이 아프고 나서 후회하고 상처가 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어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받는 상처나 아픔이 좀 줄어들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에 신청을 해봤습니다. 사실 비용이 조금 고민되기는 했는데 음, 뭐 <laughs> 주말에 한 번쯤 덜 놀면은 아이와 십 년 이상 시간을 대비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한번 주말에 좀 참기로 하고 주문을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 보는 건데 일단 송장을 좀 뜯다 보니까 박스가 지저분하긴 한데 한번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묘다 보니까 두 개를 신청했어요. 뭐 뒤에는 이제 뭐 코드 스티커가 있는데 아마 그 샘플에 대한 시리얼 넘버 같은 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뜯으면은 키트가 두 개가 들어있지 않겠나 싶은데, 오늘 제가 신청한 서비스는 피터페커사의 캣터링 서비스입니다. 이제 두 개가 들어있네요. 아무래도 다묘 집사나 여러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시다면은 할 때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하나 할 때보다 두 개를 같이 신청하실 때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기도 하고, 어차피 결과를 한번 받아서 보내보려면은 같이 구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하나만 오픈을 해보도록 할게요. 패키지는 되게 디자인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함께 오래 건강하게 라는 마크가 써져 있습니다. 이제 열어보게 되면은 안에는 설명서가 있고요. 안에는 키트가 있습니다. 이거 대충 설명을 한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요새 코로나로 검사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거랑 별반 다를 게 없어 보이더라고요. 음. 내용은 심플하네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액상통이 있고요. 면봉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 이제 보낼 수 있게 하는 이제 주소, 그리고 이제 시리얼 스티커가 있는데, 사용 방법은 설명서를 이따 첨부해 드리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면봉이 두 가지가 있어요. 좀 둥근 거는 처음에 입 안에 잇몸 사이와 볼 사이에 있는 이물질을 한번 제거해 주시고, 여기 보이는 뾰족한 면봉, 이걸로 채취를 하시면 됩니다. 코로나 키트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이 뚜껑을 열고 안에다가 흔들어서 넣어주신 다음에 꺾으면 된다라고 합니다. 사용 설명서가 음, 되게 편안한 색깔로 되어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음, 사용하신 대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면봉이 두 개가 있어서 이물질을 제거하고 채취용으로 면봉을 안쪽에 한 십 회 정도씩 비비라고 해서 저는 좌우로 열 번씩 비비려고 합니다. 그래서 용액에 넣어서 부러뜨리고 담가 주신 다음에 택배로 회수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이제 카톡 채널을 통해서 회수 신청을 하면은 온다고 하고요. 일단 저희는 이제 준비가 끝났으니까, 자, 그럼 숨어있는 고양이를 찾아서 가봐야겠죠? 얘가 첫째 아들 레이입니다. 쟤는 둘째 꼬미입니다. 이리 와. 재밌는 거 하자. 막내부터. 뭐 양치를 잘 안 해보셨던 분들은 아이가 좀 거부감이 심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평소에 양치를 잘 하셨던 분이라면은 좀 수월하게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은 안쪽에 깨끗하게 면봉으로 청소를 한번 해주시고요. 옆에도 아래도. 저희들은 양치를 많이 시켜서 조금 무덤덤하기는 합니다. 그래도 뭐 썩 좋아하지는 않죠. 음, 언제 도망갈지 몰라요. 그 다음에 이 길쭉한 면봉으로 오 회 이상 비벼주라고 하는데, 열심히 이 잇몸과 볼 사이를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열심히. 응?
저 기왕 할 거 정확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좀 여유있게 비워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냐무상하죠? <laughs> 반대쪽도 한 번만 더. 빙글빙글. 응. 됐어. 출발. 그 다음에 통에 넣어주시고, 여기 보면은 부러뜨릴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잘 안 부러지네요. 또 부러뜨려서 코로나 키트랑 비슷합니다. 열 번 정도 흔들어 주라고 하니까 잘 흔들어 주시고 라벨을 붙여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이는 지금 좀 아파요. 털도 다 꼬이고, 약을 먹일 때는 좀 알약을 많이 받으시죠? 특히 다묘는 추리해 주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은 누가 뭘 먹을지 모르다 보니까 약을 먹일 때는 물을 불려서 안으로 쑥 넣어주시고 이렇게 조그맣게 물을 조금 넣어주시면은 애들이 약을 꼴깍꼴깍 잘 먹습니다. 똑같이 채취를 해줄 건데요. 우선 둥근 면봉으로 똑같이 싹싹싹 이물질을 제거를 해줍니다. 얘는 둘째보다 조금 저항을 해요. 입에 들어가는 걸 워낙 뭘 싫어해서. 그 다음에 길쭉한 면봉 똑같이 우짜 입에다 넣고 비벼주세요. 좀 더 열심히 먹지마. 누가 보면 이거 동물학대인 줄 알겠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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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피부가 너무 엉켜서 무마치명을 한번 시켰는데, 아, 원래도 선호하진 않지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가능하면 빗질로 최대한 잘 해주시고, 엉키면 못생겨도 그냥 집에서 그 부위만 잘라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주일 동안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가지고, 물론 미용은 비명 없이 잘하긴 했어요. 근데 이 털이 바뀌니까 몸의 균형 감각도 달라지고 하니까 그게 많이 스트레스였나 봐요.
제가 봤을 때 좀 많이 <laughs> 심한 아이는 입을 다문 채로 해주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인형하는 거 탈출! 같이 통에다가 어이구 넣어주시고요. 똑 떨어뜨리고, 라벨은 바코드가 잘 보이게 붙이라고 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붙이시는 것보다 옆으로 붙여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끝. 일단 많이 흔들어 주라고 하니까 열심히 흔들어 주시고, 이제 회수 신청은 카카오톡 채널로 구매하실 때 하셨던 채널로 신청해 주시고, 여기다 이제 캡에 파손되지 않도록 잘 포장을 해 주시고요. 전 어차피 박스가 두 개가 와서 같이 포장 안 하고 따로따로 넣어서 보내려고 합니다. 스티커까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주소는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라벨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떼서 박스 겉면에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똑같이 뭐 박스는 바뀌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뭐 시리얼 넘버가 적혀있진 않고 어차피 안에 바코드로 인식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놓고 박스에 넣어 주시고요. 다시 회수 신청을 하신 다음에 겉에다가 스티커를 부착하시고 반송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마 반려동물 건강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지금 보셨겠지만 코로나 검사하는 것처럼 간단해요. 입 한번 세척해 주시고, 만약에 밥을 먹었을 뒤 바로 직후에는 한 시간 정도 뒤에 검사를 하는 거를 좀 권장한다고 하더라고. 이물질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소요 시간은 뭐 오 분도 안 돼서 두 마리 다 금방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치질 시킨다 생각하시고 이 볼이랑 잇몸 사이에 열심히 문질러 주시고 통에 넣어서 보내주시면 되기 때문에, 어, 일 년 이상, 이 년 이상 된 아이들은 이미 한번 이제 몸이 다 컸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때는 한번 검사를 해서 남은 인생, 묘생, 견생 같이 함께 할 때 좀 참고하는 유전자 분석 자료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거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